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함양군으로 나왔습니다. 자, 함양군 서하면에 소재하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산 임야 소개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 바로 앞에 그 2차선 도로를 바로 접하고 있고, 그 앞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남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남강 상류입니다. 자, 시원하게 흘러가는 남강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전망이 나오는 오늘 임야, 자, 함양군 임야 소개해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저 앞에 차량이 있는 저기에서부터 해가지고 요 위쪽으로 소나무 산입니다. 전부 다. 경사는 요 입구 쪽에는 경사가 제법 있습니다. 그런데 저쪽 끝쪽으로 저쪽 부분에 그 잡목이 있는 부분은, 저 부분은 경사가 좀 완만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 부분도 본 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자, 요거 전체 토지 면적은 1221평입니다. 자, 농림지역이 대부분이지만은 요쪽 편으로는 생산관리지역도 있고, 자, 임야기 때문에 뭐 준보전 산지, 임업용 산지, 뭐 생산관리지역, 농림지역 다양하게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뭐 2차선 도로변이기 때문에 뭐 어떤 개발 목적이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어렵겠습니다. 경사도가 있기 때문에. 자, 하지만 요 앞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시원한 남강이 흘러가고 있어 가지고 남강 조망이 나오는 그런 오늘 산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요 산 임야 요 조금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자, 해당 임야는 보시는 것처럼 2차선 도로를 바로 접하고 있고, 그 산 밑에 쪽으로 그 계곡도 흐르고 있습니다. 작은 개천도 지금 현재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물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이제 임야 저 앞쪽으로는 계곡물도 흐르고 있습니다. 주종은 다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소나무입니다. 자, 하지만 저쪽 편에 저런 부분은 잡목이 많이 있습니다. 저런 부분은 관리지역 땅이고 해서 뭐 도로 부분만 확보가 된다면 건축행위도 가능할 것 같은데, 도로가 확보가 어려워서 뭐 개발 행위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 산 능선까지 본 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자, 지금은 제가 임야 바로 입구 쪽에 왔습니다. 자, 임야 입구 쪽에서 바라보는 남서향 쪽 방향 전망입니다. 앞쪽 임야 전체적으로 방향은 남향, 남서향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보시는 것처럼 탁 트인 전망이 나오고, 임야 내에 보시는 것처럼 경사는 제법 있습니다. 자, 요 위쪽으로 소나무 숲을 이렇게 마사 황토지대 그런 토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나무가 주종입니다. 그리고 바로 요거 앞쪽으로는 임야 제일 아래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산에서 또 물도, 계곡물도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까지 물이 제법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물이 제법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요 위쪽으로 임야인데 경사가 좀 있어 가지고 뭐 약초 재배 요런 거 위주로 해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 자, 물이 제법 많이 흐르고 있고 요 위쪽으로 요런 바위 산부터 해갖고 다 전부 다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해당 임야 요 아래쪽으로는 이런 논들이 있고 저기 뭐 밤나무 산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 밤나무 산 뒤편으로 저런 잡목 있는 부분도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자, 약초 재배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함양군 서하면입니다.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 남강을 바라보고 있는 남강 전망이 나오는 그런 임야, 남서향으로 앉은 임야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